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요, 딱 한 문장에서 시작됩니다. 한 편지에 적혀 있던 아주 의문스러운 문장인데요. 도장은 금방 찍혔지만 마음의 도장은 오래 걸렸습니다. 바로 이 문장입니다. 이 문장을 쓴 분은 혜선이라는 예순다섯 살의 어머니인데요. 이 짧은 한 문장에 말이죠. 무려 삼십 년, 삼십 년 동안 한 가족이 겪어야 했던 사랑, 또 갈등, 그리고 결국엔 용서에 대한 그 모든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자, 그럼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야겠죠? 모든 건 천구백구십일 년에 시작됐어요. 한 부부가 있었는데 아이를 정말 간절히 원했지만 현실은 쉽지 않았던 거죠. 바로 이때 이 가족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을 첫 번째 선택이 내려집니다. 그렇게 가족이 된 다섯 살 민우. 이 아이는요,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존재였어요. 아이 웃음소리가 집안에 가득 차면서 오랫동안 좀 잊고 지냈던 그런 따뜻함이, 온기가 다시 피어나기 시작했죠. 그런데 있잖아요. 그 행복하고 평화로운 시간이 그렇게 오래 가지는 못했습니다. 민우가 가족이 되고 딱 이 년이 지났을 때 정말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어떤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 균열의 시작은 바로 친아들의 탄생이었어요. 아이가 태어난 후에 아들 재훈이가 어머니 혜선 씨한테 정말 평생 잊을 수 없는 가슴이 그냥 쿵하고 무너져 내리는 그런 말을 던집니다. 이 한마디로 가족은 완전히 둘로 쪼개져 버렸어요. 마치 건널 수 없는 강을 사이에 둔 것처럼요. 한쪽에는 그래도 피가 먼저다 라고 말하는 아들이 서 있었고요. 그 반대편에는 약속과 사랑이 먼저다 라고 말하는 어머니가 서 있었던 거죠. 아들의 그 말에 어머니 혜선 씨는 더 이상 말로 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행동으로 보여줬죠. 곧장 가서 민우의 입양 서류에 법적인 도장을 쾅 찍어버린 겁니다. 이걸로 민우는 법적으로 그리고 영원히 자기 아들이라는 걸 확실히 한 거죠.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결단에는 정말 혹독한 대가가 따랐습니다. 무려 삼 년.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혜선 씨는 자기 친아들의 얼굴을 보지 못하고 살아야 했어요. 정말 고통스러운 시간이었겠죠. 이렇게 꽁꽁 얼어붙었던 가족 관계, 이걸 녹인 게 뭔지 아세요? 참 아이러니하게도 또 다른 비극이었습니다. 바로 혜선 씨 남편의 갑작스러운 죽음이었어요. 심장마비였다고 해요. 이 비극 때문에 삼 년 동안 굳게 닫혀있던 아들 재훈의 발걸음이 다시 집으로 향하게 됐죠. 그리고 바로 그 장례식장에서 모든 걸 바꿔놓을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옵니다. 장례식장 한쪽에서 재훈은 정말 믿을 수 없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제 겨우 열 살이 된 동생 민우가요, 아버지 영정사진 앞에서 혼잣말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버지, 저 때문에 가족이 힘든 것 같아요. 제가 어떻게 해야 해요? 이 어린 아이가 이 모든 갈등을 전부 자기 탓으로 돌리고 있었던 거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재훈의 마음속에서 몇 년 동안 그를 짓누르던 그 단단한 벽 같은 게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는 그대로 동생에게 다가가서 그 작은 아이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그리고 터져 나오는 눈물과 함께 말했죠. 형 미안해. 진짜, 진짜 미안해. 수년간의 후회와 미안함이 폭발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가족은 상처를 극복하고 다시 하나가 됐습니다. 이제 정말 평화가 찾아온 것 같았죠? 하지만 이 가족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정말 충격적인 비밀이 수면 위로 떠오르려 하고 있었거든요. 어느 날 삼십 년 만에 민우의 생모가 집 앞에 나타난 겁니다. 가족들은 정말 충격에 빠졌겠죠? 아니, 삼십 년 동안 연락 한 번 없던 사람이 어떻게 이 집을 찾아온 걸까요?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그 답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어두운 곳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진실은 정말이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그토록 미안해하며 화해했던 형 재훈이 그동안 뒤에서 비밀리에 민호의 생모를 계속 만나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왜 만났냐고요? 돈을 주면서 제발 나타나지 말아달라고, 침묵을 지켜달라고 부탁했던 거죠. 심지어 만약 나타나면 민우를 아주 먼 곳으로 보내버리겠다고 협박까지 하면서요. 자기 나름대로는 가족의 평화를 지키려고 했던 겁니다. 결국 이 모든 사실을 민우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죠. 자신을 버렸다고만 생각했던 생모가 사실은 형이 만들어 놓은 이 복잡한 상황의 또 다른 피해자일 수도 있겠구나 하고요. 그리고 마침내 민우는 그 생모를 직접 만나기로 결심합니다. 자, 이제 이야기가 거의 끝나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이야기에는 정말 강력한 마지막 반전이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삼십 년 전 어머니 혜선 씨가 내렸던 그 결정이 결국 어떤 유산을 남겼는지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장면이죠. 혹시 이 이야기의 시작 기억나세요? 친자가 생겼으니 민우는 돌려보내야 한다. 혈연만이 진짜 가족의 전부라고 주장했던 아들 재훈의 모습 말입니다. 그랬던 그가 수십 년의 세월이 흐른 지금, 이제는 본인도 난임을 겪게 되면서 어머니에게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엄마, 민우 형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가족은 피로 만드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만드는 거라는 걸요.
그래서 저희 입양하기로 했어요. 바로 이 지점에서 모든 것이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맨 처음 나왔던 그 문장, 마음의 도장 말이에요. 그건 서류에 찍는 법적인 도장 같은 단 한 번의 행동이 아니었던 거죠. 오랜 시간과 용서, 그리고 서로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그 마음을 통해 다음 세대로 이어진 사랑의 유산 그 자체였던 겁니다. 이 한 가족의 삼십 년에 걸친 이야기는 지금 우리 모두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가족을 만드는 건 대체 뭘까요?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핏줄일까요? 아니면 어떤 시련이 와도 절대 놓지 않겠다고 우리가 스스로 선택하고 지켜내는 그 마음의 연결, 마음의 인연일까요?